홍합 국물 한번 넣어볼까?
낭만적이네요.
좋지?
조명, 온도, 습도. 고장났어.
그래? 아, 테이프가? 아, 씹혔나 보다. 그게 테이프가 그 옛날에 그거 잘 씹혔어. 큰일 났다. 또 이렇게 됐어? 아까는 어떻게 열었대? 될까? 오, 오. 이게
꼈나?
끼었어.
아, 이거 잡아 당기면. 됐다.
됐다.
<laughs>
됐어, 됐다. 기억난다. 옛날에 테이프 이렇게.
비디오 테이프도 이렇게 했잖아요. 그쵸?
맞아, 맞아. 맞아. 됐어. 누구야?
여행 스케치.
아, 여행 스케치.
하림 있던, 그쵸?
응. 다음 곡은 뭐예요?
다음 곡은
DJ 남.
전람회로 가겠습니다.
네.
DJ 남.
그래, 난 취했는지도 몰라.
주혁이 또 어느 부위 좋아해?
아, 전 뭐 다 잘 먹습니다.
날개 찢어놓게.
네.
양배추랑 같이.
조금 이따 찢어요.
응.
뜨거워요.
뜨거.
아, 뜨.
언니 앞접시 어딨어? 양배추 좀 덜어줄게.
너에게 잠시 살았다.
잠시 살았다.
이거 봐, 얘 못 참아잖아. 초라.
뭐라고?
<laughs>
아, 너무 맛있다.
이거 한 번만 먹어봐. 골뱅이. 그렇지? 어때요? 어때요?
최고예요.
아, 좋아, 좋아, 좋아. 언니 골뱅이 먹어봤어?
먹을래.
내가 싸줄게. 이렇게 한번 해줄게. 언니 사랑 오이.
선배 안 추워요?
맛있어? 잘했다.
너무 맛있어요.
아, 그래.
콘치즈도 눅눅해지기 전에 다들
그래.
맞다.
돼, 거의.
<laughs> 밥.
그치?
잠시 살았다.
밥.
고추도 넣으셨어요?
아삭아삭해.
전 좀 요런 거에 터지더라고요.
맛있죠? 아니야. 고추, 백고추.
아.
좋아요. 아, 그래?
야, 이 전구 진짜 예쁘다.
그쵸.
카페 같아.
너무 잘 어울려.
홍합 국물 한번 먹어볼까?
낭만적이네요.
좋지?
조명, 온도, 습도. 죄송합니다.
재밌는 친구예요. 그것만은 분명해요. 드라마 대사인 줄 알아.
응.
응. 뽀송뽀송하진 않다.
어디서 했던 대사 아니야? <laughs> 이랬는데 혹시
좀 뽀송뽀송해야지.
야, 난 낭만과 온도 습도는 매치가 되는지 몰랐어.
나 습도에서 그러니까. 괜찮네.
이제 또 지나가면 웃는다? 소담이 계속 웃어.
좀 지나면.
가슴살도 되게 부드러워요.
가마솥이 정답이네.
어떡해요?
응.
응? 진짜.